한미 관세 안보 협상 조인트 팩트시트는 이재명 정부의 국익 중심 실용 외교가 거둔 기념비적인 성과입니다. 한미 동맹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국가 존립과 번영의 근간인 경제와 안보 두 축을 견고히 한 이번 한미협상은 대한민국 외교사의 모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한미동맹의 새로운 지평을 연 팩트시트를 두고 알맹이 없다는 장동혁 대표, 정말 후한무치합니다. 국민과 재계 모두 찬사를 보낸 협상 결과를 두고 백지시트 운운하는 것은 이재명 정부가 잘 되는 꼴을 못 보겠다라는 놀부 심보와 다름없습니다. 국민의힘은 관세 협상을 자신의 대선 출마 제물로 바치려 했던 내란 총리 한덕수의 매국적 만행으로 협상 출발선을 불리하게 만든 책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친윤 정치검사들의 집단 항명은 자신들의 조작 기소 실체를 덮기 위한 검난이자 검찰 쿠데타입니다. 법무부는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집단 행위에 가담한 검사장 전원을 강력 징계해야 합니다. 이미 기존 판례에 의해서도 확인된 검사장급의 평검사 강등 조치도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사안의 본질은 강압과 회유로 증거를 조작한 정치검찰의 이재명 죽이기 정치 공작입니다. 민주당은 정치검사들의 대장동 사건 조작 기소부터 국가공무원법 위반 집단행동 전반에 대한 국정조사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한강버스가 또 멈췄습니다. 선착장 부근의 수심이 얕은 구간에 선체가 걸렸고 승객들은 발을 동동 굴리며 구조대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잇따라 계속 안전사고가 터지는 한강버스에 이러다가 대형 사고가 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에게 묻습니다. 시민 안전보다 자신의 정치적 야욕이 중요합니까? 안전에는 일 퍼센트의 허점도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세훈 시장은 서울 시민께 석고대죄하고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사고에 대한 원인 규명, 안전대책을 신속히 발표하십시오. 한강버스 탑승 시민들의 안전이 확실하게 보장되기 전까지는 운항을 중단해야 합니다. 빛의 혁명으로 내란을 종식시킨 시민들이 다시 광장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의 위헌 위법, 정치 개입, 내란 가담 의혹을 특검하라. 내란 전담 재판부와 영, 특검 영장 전담 판사 도입을 적극 추진하라는 시민들의 외침을 이제 민주당이 응답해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일 이전까지는 형사소송에서 전자기록은 불법이었고 종이기록만 합헌, 합법이었습니다. 그동안 대법원은 형사소송에서 제출한 문서는 전자문서는 안 된다, 종이로 출력해서 제출하라는 서면주의 판결을 이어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대법원은 검찰이 범죄 일람표를 서면이 아닌 엑셀 파일로 정리한 데이터를 씨디로 제출한 사안에서 원심의 유죄 판결을 뒤집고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습니다. 당시 대법원은 전자적 형태의 문서는 서면, 즉 종이로 볼 수 없다 라면서 제출한 전자문서를 배척하고 증거능력을 부정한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유사한 대법원 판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은 사상 초유 대선 개입 사법 쿠데타로 지목되는 이재명 후보의 선거재판을 칠만여 페이지에 달하는 종이 기록을 대법관들이 읽지 않고 전자기록에 근거해서 판결했다라는 합리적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열두 명의 대법관들이 읽어야 하는 종이 기록의 복사 분량마도 팔십만 페이지를 훌쩍 넘습니다. 복사 시간만 해도 이십 일 가까이 걸린다는 챗지피티의 분석입니다. 판결 선고까지 걸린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을 고려할 때 대법원은 애당초 종이 기록을 복사하지도 않았고 대법관들은 종이 기록을 읽지도 않았다라는 추론이 합리적입니다. 기존 서면주의 원칙 대법원 판결마저 부정한 사상 초유 조희대 대법원의 불법적인 대선 후보 바꿔치기 대선 개입 의혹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뒤이은 윤석열과 내란범들의 직위원 재판부로의 몰아주기 지정배당 의혹도 점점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이 윤석열 내란 주요 피의자들을 지정배당이 원, 지정배당이 원칙인 즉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분류해서 부패선거범죄 전담재판부가 아닌 식품보건 전담재판부인 직위원 재판부의 몰아주기한 배당 의혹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뒤이은 이례적인 직위원 재판부의 내란 수괴 윤석열의 구속 취소 결정은 이러한 조희대 대법원의 정치 개입 의혹을 점점 뚜렷하게 만드는 정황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의 재판 배당부터 판결까지 절차와 본질이 모두 훼손된 표적 재판이자 사법농단이라는 점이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이제 행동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상입니다.